외도를 한 남편이, 그리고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가, 그리고 이 외도 상대, 남편 외도의 상대 여성인 상간녀가 셋 다 심각한 착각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외도를 하고 남편 외도를 의심하거나 발견을 하거나 이렇게 된 아내가 강력한 고통을 느끼고, 자, 이때가 되면 남편과 상간녀는 이미 중증심리장애인 관계중독 또는 위중증심리장애인 분노장애와 히스테리가 이미 발생된 상태, 그걸로 인해서 외도를 한 거니까. 자, 이로 인해서 결국은 외도를 하게 되다 보니까 자기 자신에게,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자기한테 스트레스. 그래서 남편과 외도를 한 남편이나 그 상대인 상간녀는 자기한테 스트레스 상처를 주는 사람은 이유야라 막론하고 인간관계를 끊어버리는, 즉 파괴하는 심리질병이 발생을 했습니다. 심리질병이. 또한 마찬가지로 아내에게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하면서 아내 자신의 인생 전체, 즉 자기 자신, 남편과의 관계, 아이들과의 관계, 그리고 가정, 이 인생 전체가 파괴되는 고통을 느낍니다. 실제 파괴가 됩니다. 이렇게 고통을 느끼는 게 바로 외상 트라우마거든요. 자, 이때 외도를 한 남편은 엄청난 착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남편 자신의 관계중독 또는 분노장애를 매우 빠르게 악화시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고통을 겪고 있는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도 심각한 착각을 하게 되면서 아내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악화시키면서 결국은 자신 스스로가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 편안해지면 그렇게 되는 거고, 또한 아, 최악의 위중증 심리장애, 자신감과 즐거움에 완벽하게 몰입돼서 인생 즐겁게 이렇게 가는, 이렇게 외상 트라우마가 악화되면 중증 심리장애, 더 악화되면은 위중증 심리장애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도를 한 남편과 상간녀보다, 외도를 한 남편과 상간녀보다 더 최악이 돼버려요. 외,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던 사람이 악화가 되면 더 최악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때 외도를 한 남편이나 고통을 겪는 아내나 그리고 남편에 대해 상대 여성인 상간녀가 하는 이런 심각한 착각은 자신 스스로 모든 것을 파괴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 착각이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 첫 번째를 보게 되면 외도를 한 남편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가 냐면 중증 심리장애로 인해서 외도를 했거나 위중증 심리장애로 인해서 외도를 했거나. 그래서 남편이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 즉 반응중독인 경우에는 어떤 착각을 하느냐. 그 보면, 자, 관계중독이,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이 발생한 남편인 경우에는 어떻게든 자기 편안하고 즐거우면 됩니다. 어떻게든 자기 즐-, 편안하고 즐거우면 돼요. 그거를 위해서 엄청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자기만 편안하고 즐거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 중증심리장애 관계중독은 정신병이 아닙니다. 심리장애, 즉 중증심리 두 개의 심리에 장애가 발생한 거지 정신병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마음치료인 자가치료법으로 회복을 할 수가 있어요. 회복을. 다만 남편 자기 자신이 스스로 마음치료에 관련된 걸 하지 않으면 평생 외도가 지속이 되거나 또는 재발이 반복이 된다는 것을 남편은 모릅니다. 남편. 자기가 노력하면 치료되는 줄 알지. 아, 내가, 내가 누군데? 막 이래가면서, 아, 내가 안 할, 충분히 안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그러면 중증심리장애라는 용어 안 쓰면 그거 엄청나게 큰 착각을 합니다. 자기만 정신 차리면 괜찮아질 거라는 무시무시한 착각을 하는 거예요. 불가능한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악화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남편은 자기 자신이 노력을 하고 정말 그 고통을 받고 있는 아내에게 잘하면 모든 게 괜찮아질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 왜? 내가 하면은 된다는 거 하는 그걸 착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한 마찬가지로 이때 고통을 받고 있는 아내들도 남편이 정신 차리고 돌아오면 괜찮아질 거다라고 엄청 위험한 착각을 합니다. 남편은 이미 중증 심리장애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가 이미 발생된 사람인데 외도 끊었다고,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잘한다고 그게 치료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이 착각들이 남편의 관계 중독이 악화되게 되는 거고, 아내의 외상 트라우마가 악화되면서 아내의 외상 트라우마가 악화되면서 아내가 중증 심리장애, 위중증 심리장애로 발생을 해서 악화된다는 것을 전혀 모르는 엄청나게 심각한 착각입니다. 착각이 아, 남편도 착각하고 아내도 착각을 하고, 또 남편이 아내와 어떻게 됐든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됐든 남편의 입장에서는 자기 편안하고 즐거우려면 아내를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엄청 노력합니다. 편안하고 즐겁게. 결국은 이건 또 뭐냐? 남편 자신의 관계 중독을 악화시키면서 아내를 편안하게 이제 만들어서 아내를 중증 심리장애로 악화시켰다는 거예요. 그걸로 노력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아내를 더욱 즐겁게, 막 성관계도 너무 즐겁고 부부가 같이 뭐 뭐도 하면서 즐겁게 위중증 심리장애로 이렇게 악화시키는 노력을 한 거야. 그러다가 한번 삑 하면은 한 방에 전체를 다 박살내버리거든요. 이게 중증 심리장애, 위중증 심리장애 왜? 파괴하는 질병이기 때문에, 심리 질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아내를 즐겁게 만들어주는 그 역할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아내를 최악의 성적 반응하는 여자로, 즉 상간녀로 만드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다 내가 만약에 상처, 남편이 사-, 잘하다가도 스트레스 상처 주면 아내는 바로 튀어나갑니다. 다른 남자에게로. 왜? 반응에, 관심에 이미 상간녀가 돼 있기 때문에. 남편을 상대로 하는 상간녀라 그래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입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 남편이 노력하는 경우에 이렇게 엄청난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남편이 어떤 경우에는 아내와의 관계 회복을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남편 자신의 외도를 합리화하고 정당화를 하면서 적반하장으로 나옵니다. 이제 아내와의 과-, 회복을 포기를 해버린 거예요. 적반하장으로 나옵니다. 이는 남편이 위중증 심리장애, 즉 분노장애로 악화됐다는 뜻입니다. 악화되고 있거나 또는 악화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내의 외상 트라우마가 매우 빠르게 악화되면서 결국에는 남편이 자기 자신이 외도를 해놓고 처자식에 대해서, 처자식에 대해서 심리적인 단절 또는 경제적인 단절, 그리고 기타 모든 것을 안, 아내 처자식과 연결되어 있다 그렇게 되면 무조건 피하려고 듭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과 아내와 자녀들과 가정을 모조리 파괴하게 됩니다. 포기하는 순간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열심히 벌어놨던 거 나한테 즐겁게 재밌게 해주는 사람한테 다 갖다 주고 그 아이들까지 다 케어, 자기 아이들인 것처럼 이렇게 케어하면서 다 갖다 퍼줍니다. 자기 처자식은 다 무너지고 죽어가는데도 그건 나는 깝다 안 하면 어차피 다 포기했으니까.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생기는 겁니다. 이게 왜 착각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관계 중독인, 중증 심리장애 관계 중독인 이 남편이 유일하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남편 자신 스스로가 마음치료, 즉 자가치료를 해서 회복하는 길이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때 남편에게 치료할 수 있는 기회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사람은 불가능합니다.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해서 행복해져 있는 아내가 유일합니다. 유일해. 안 그러면 남편은, 중증 심리장애 남편은 자기 자신의 인생이 파멸돼가지고 죽을까 살까를 고민할 때 치료 기회가 생깁니다. 너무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증 심리장애 남편에 관련돼서 유일하게 치료 기회를 줄 수 있는 치료의 환경, 치료, 자기 스스로가 치료할 수 있는 기회 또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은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한, 그래서 나름 행복하게 아이들과 가정을 행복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가고 있는 아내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치료에 관련된 자가치료법을 하지 않게 되면 남편의 관계중독은 점점 악화되게 되고 아내의 외상 트라우마가 점점 악화되면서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하게 되고 결국은 남편, 아내, 아이들, 가정 모조리 파괴됩니다. 결국은 자칫 잘못하면 아내가 외도를 하게 되면서 다른 남자들에게 최악의 상간녀, 즉 성노리개로 전락을 하면서 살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아내는 먼저 본 사람이 임자가 됩니다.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상간녀를 만들면 그 성적 반응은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이게 착각에 대한 대가가 너무 큽니다. 자, 두 번째는 지금 관계중독인 이, 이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 치료 기회가 있는 이 남편인 경우를 했는데, 두 번째는 남편이 위중증 심리장애인 분노장애를 갖고 있는 경우에 그 남편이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그 남편들이. 그래서 위중증, 남편이 위중증 심리장애, 즉 분노장애를 가지고서 외도를 했다. 이렇게 되게 되면 그 남편은 사소한 스트레스에도 무조건 강력하게 해소하려고 듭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을 해소를 하려고 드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데, 자기 편안하고 즐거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외부에서든 내부에서든 어디서든 스트레스, 자기한테는 스트레스다 생각이 들면 말과 행동이 매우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폭언이 심해지게 되고 폭력 현상이 나타나고 심지어는 치정범죄도 서슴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들어왔다 그러면 진짜 못 견디고 엄청난 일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분노장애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목숨이 왔다 갔다 그래 잘못하면은. 또한 자신이 외도를 한 거는 당연한 거야. 너 때문에 내가 이랬으니까 나는 당연히 이렇게 해도 돼 라고 하면서 자기를 철저하게 자신의 외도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면서 자기의 즐거움과 쾌락을 위해서는 타인, 즉 배우자가, 배우자, 아내가 됐던 자녀들이 됐던 가족들이 됐던 기회, 그 외에 모든 사람들을 고통을 주는, 그렇게 해서 그 고통을 주면서 인생을 파괴하면서 나만 즐거우면 되니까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때 남편은 이 위중증 심리장애가 이미 발생됐기 때문에 무조건 나만 오라 라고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에요. 걸리면 뒤져요 그냥요. 또한 외상 트라우마인 아내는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가정이 깨질 것 같고 아이들이 위해를 당하고 내가 너무 힘드니까 스스로 그냥 버티고 참다 보면 언젠가는 괜찮아지겠지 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착각을 합니다. 착각이에요. 안 돼요. 왜? 어차피 분노장애 이미 발생됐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남편 자신은 뿌듯한 우월감을 갖습니다. 우월감을 갖게 되고 자기 즐거움만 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내와 자녀들, 가족들, 가정을 하나씩 하나씩 아주 가루로 만들어버린다. 파괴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때 아내와 자녀들이 모두 다 타인들의 먹잇감이 되고 성놀이개가 되고 이용 대상이 된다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이 멍청이들이. 그러면서 뭐를 해요? 너희들은 다 내 거야. 나만이 너희들을 맨날 두들기고 욕하고 이러면서 나만이 보호할 수 있다라고 우월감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소유물로 엄청난 착각, 그리고 합리화를 시키고 정당화를 시키는 정신병이에요. 정신병증이라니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위중증 심리장애인, 분노장애인 남편은 유일한 회복의 방법은 남편이 일단 파멸돼야 돼요. 자기가 인생이 파괴가 돼야 돼. 일단은 파괴돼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스스로 살아야 되겠다. 아, 치료하고자 하는 의지, 내가 이렇게 파멸됐으니까 의지를 갖고 정신과 치료부터 해야 됩니다. 왜? 이거는 정신 문제거든요. 중증 심리장애까지는 마음치료로 회복이 가능하지만 위중증 심리장애로 들어가게 되면 정신 문제이기 때문에 치료 자기 스스로가 해야 됩니다. 누가 하라 그러면 그 사람이 뒤집니다, 그날. 그래서 자기 스스로 파멸되고 다 포기, 다 파괴가 돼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살아야 되겠다 생각할 때 치료를 하기 위해서 정신과 치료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위중증 심리장애인 사람들은 마음 치료만으로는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신과 치료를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일정 기간이 지나서 계속 치료가 되면서 중증 심리장애로 완화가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마음 치료를 해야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남편에게 치료 기회를, 치료의 환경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한 아내가 유일합니다. 문제는 이 아내가 얼마까지 견딜 수 있느냐는 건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아내들에게도 늘 이야기하는 게, 착각하지 좀 마시고 남편에게 스트레스 줘서 분노를 고스란히 나와 내 아이 그리고 가정을 파괴하는 게, 이렇게 역풍을 맞지 마시고 어떠한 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나를 먼저 치료하고 회복을 해놓고 난 다음에 딱 보니까 분노장애구나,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그때 정리해서 이혼을 하는 게 수순입니다. 이때 분노장애인 남편에게 이혼 요구를 했다. 그날 가정이 자칫 잘못하면 정말 끔찍한 범죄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분노장애를 가진 사람이 스스로가 자기 즐거움과 재미를 위해서 이혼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완전 다릅니다. 중증 심리장애일 때와 이중, 위중증 심리장애일 때는. 그래서 <clears throat> 위중증 심리장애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엄청난 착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신병증 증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이 남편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가 하는 무시무시한 착각입니다. 아내들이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자, 남편 외도를 의심하거나 발견하게 되면 아내에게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한다. 자, 그래서 이 외상 트라우마에서 고통을 겪게 되는데 아내 자신의 인생 전체, 즉 자신과 남편과의 관계, 자녀들과의 관계, 그리고 가정을 정말 잘 이렇게 만들어 왔던 이 모든 것들을 자기 인생 전체잖아요. 이거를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러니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점점 파괴됩니다. 그래서 남편에 대한, 외도를 한 남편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한 이 억울함, 얼마나 강력하겠어요. 그래서 배신감과 억울함이 매우 강력해집니다. 그런데 아내 자신이 이 외상 트라우마, 즉 자신의 인생 전체를 파괴하면서 악화되는 이 외상 트라우마를 견디다 못해가지고 표현을 합니다. 상처 표현을 해요. 그러면 외도를 한 남편은 이미 중증 심리장애 스트레스 받은 뒤질 것 같은데 남편에게 매우 강력한 스트레스로 생, 이렇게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남편의 관계중독 또는 분노장애가 악화되게 되고 아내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도 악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 자기 자신이 점점 외상 트라우마가 악화되다 보니까 자신, 그리고 남편, 그 다음에 자녀들, 가정이 모두 회복의 기회가 다 사라지고 계속 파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 표현은 치료되기 전까지 하지 마세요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아내는 남편이 정신 차리면 정신 차리고 돌아오거나 돌아, 어떻게든 나한테 정말 아내 자기 자신한테 정말 잘해주고 모든 게 이렇게 해서 그 부부관계도 너무 좋아지고 뭐도 하고 막 이렇게 되면 마치 모든 게 해결됐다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착각을 합니다. 착각이 사실이 아닌데 엄청나게 남편과 자기 자신이 악화된 건데 자 이제 모든 게 해결됐다라고 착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내 자신이 편안해지고 또 편안해지게 되면 결국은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하게 된 거고, 즐거워지고 남편과 부부관계가 너무 좋아졌어요. 이거 해서 너무 좋아졌어요. 여행도 많이 다니고 외도를 하기 전에 몰랐는데 너무너무 행복해졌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이렇게 하면서 아, 드디어 우리는 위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두 사람이 재미가 없어지면 그날 죽고 살고 박살납니다.
인생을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결국은 아내, 아내 스스로가 결국은 모든 것을 하나씩 하나씩 파괴시킵니다. 자기 착각 하나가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괜찮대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과 아내 자기 자신과 남편과 자녀들과 가정을 모두 행복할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자기가 파괴하면 파괴할수록 편안하고 즐거워지는데 그게, 그게 자기의 행복이라고 착각을 하기 시작하는데 무시무시하죠. 애가 막 힘들어하는데 그가 다 애 문제 때문에 그렇지 내가 이렇게 가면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착각 속에서 살아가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아내 외상 트라우마는 이 마음치료, 자가치료법이 아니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 얘기는 역으로 하면 외상 트라우마는 마음치료, 자가치료를 하면 회복이 어렵지 않습니다. 아내가 그런데 마음치료를 하지 않고 아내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가 무조건 악화되면서 편안해지면 중증심리장애, 그 다음에 즐겁고 어딘가에 몰입을 해서 재밌고 즐거워지고 행복하다고 느껴지면 위중증 심리장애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아내 자신이 편안해지면은 자기 자신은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됐다고 무시무시한 착각을 합니다. 자기가 어떤 파괴자가 된지도 모르고. 결국은 자기 스스로가 치료됐다라고 회복해, 치료되고 회복됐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건 뭐냐? 아내 자기 자신, 남편, 자녀, 가정을 드디어 이제 내가 모조리 파괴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같습니다. 아내 자신에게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했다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남편보다 더 심해졌다는 뜻이에요. 남편도 모르고 있잖아요. 본인이 그러니까 그렇게 똑같아진 거예요, 지금. 아니, 더 악화된 거예요. 외상 트라우마에서 악화되었으니까. 그런데 남편, 이 아내 자신이 즐거운 거에 몰입을 합니다. 남편에게 몰입, 남편과의 부부관계에 몰입, 섹스에 몰입하고, 뭐 일에 몰입하고, 종교에 몰입하고, 공부나 취미, 운동, 뭐 기타 등등. 그러면서 내가 나름 엄청 즐겁게, 나 일 엄청 행복해 라고 이렇게 가고 있다 라고 착각을 하게 되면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집니다. 사실은 다른 사람들을 모조리 파괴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표적인 게 남편이 외도를 했는데 이렇게 됐는데 남편이 정신 차리고 이렇게 돌아오니까 부부관계도 좋아지고 너무너무 행복해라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자랑질합니다. 왜? 너희들도 이렇게 해. 그래서 너들도 빨리 박살나 라고 자기가 다른 사람들을 모두 모두 파괴합니다. 왜? 행복한 거 자랑 못해가지고 안달나거든요. 미쳐서 그래요.
자신만 즐기면 돼. 나만 즐거우면 되거든요. 악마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내 자신이 위중증 심리장애가 발생됐다는 걸 모릅니다. 그 사람들은 모릅니다. 자기는 이미 뭐 행복한데 뭐. 그러다 남편이 예를 들어서 조금 뭐 이상하다? 그날 남편 박살내버리면 돼요. 아이들 좀 하다 그날 히스테리 나와가지고 애들 다 뒤져나가요 그냥. 이렇게 아내에 관련되는 거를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지 않으면 남편에게는 치료 기회 자체가 말살돼 버립니다. 그래서 부부관계 끝난 거예요. 파괴시켜버린 거예요. 결국은 치료할 수 있는 남편에게 치료 기회를 줄 수 있는 유일한 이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돼서 회복이 되어 있는 이 아내가 유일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laughs> 자기를 다 버려놔가지고 그 사람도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부부관계 끝난 거예요, 그거는요. 그래서 이 대부분의 아내들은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지 않고 악화시키면서, 자기를 악화시키면서 뭐를 하냐, 남편이 나를 회복해 줄 것이다 라고 엄청나게 잘못된 진짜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착각을 하면서. 이게 너무 위험한 착각들인 거예요. 그래서 남편 외도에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들이 착각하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상간녀가 있어요. 남편 외도의 상대인 상간녀가 하는 착각이, 상간녀들도 착각 속에 살아요. 남편 외도의 상대 여성인 상간녀는 이미 심리습관의 문제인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 즉 관심중독에 갔거나 아니면 위중증 심리장애인 히스테리가 이미 발생이 된 상태에서 외도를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상간녀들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 자신은 금지된 사랑을 하고 있는 것과 같은 비련의 여주인공이 된 것 같은 이 무시무시한 착각을 합니다. 멍청이들이 성노리개가 대놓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아, 사랑이 어떻고 뭐 사랑이, 금지된 사랑이 어디 있어요? 뭐 연인관계고 뭐 내연관계고 그거 다 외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말도 안 되는 착각 얘기, 사랑에다가 포함할 수, 아니 정신, 그 중증 심리장애, 정신병증 위중증 심리장애인 사람들이 사랑 얘기라고 앉아서 그 무슨 얘기예요? 파괴하면 파괴할수록 행복해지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자기 자신은 자신을 이미 다 파괴해놨고, 그리고 자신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인간관계, 뭐 부모로부터 가족부터 기타 등등 모든 거 인간관계 다 파괴하는 파괴자가 돼서 자기한테 스트레스와 상처, 즉 상처를 조금이라도 입힌다 그러면 다 파괴합니다. 그런데 히스테리다? 그 사람은 그날 죽습니다. 잘못하면 살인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무시무시한 게 히스테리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걸 모릅니다. 그리고 사랑 타령하고 앉아있고, 그래 나는 아니, 이게 아니었는데 뭐 했는데 이러면서 전혀 모른 채 엄청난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상간녀의 외도 기간이 길어지거나, 상간녀는 외도 기간이 길어지거나 상간녀가 외도를 하기 전에 이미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했었다 그러면은 이미 히스테리로, 히스테리로 악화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대는 자기가 자기 인생 파멸시키는 건 당연한 건데 상대 남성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파괴시키거나 또는 치정범죄 피해자가 되거나 가해자가 돼서 인생이 파멸됩니다. 이게 상간녀들이 엄청난 착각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상적인 모든 인간관계를 파괴합니다. 상간녀들이 그래요. 자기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위해서 남자들의 성적 놀이개가 되는 것을 행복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외도를 한 남편, 즉 중증심리장애인, 위중증심리장애인 남편, 그리고 남편 외도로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 즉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아내, 그리고 남편 외도의 상대 여성인 이런 상간녀는 모두 다 매우 위험한 착각을 합니다. 지금 뭔가가 지금 잘못돼 있기 때문에, 마음이 잘못돼 있기 때문에, 마음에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런 위험한 착각을 하면서 자기 자신, 배우자, 자녀들, 가정을 파괴하는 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인생도 파괴하면 다른 사람 인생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그래서 너희들도 나처럼 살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야, 소송해보니까 이거, 이거, 이거 행복해지더라. 야, 부부관계 많아지니까 되게 좋아지더라. 뭐 하더라. 이거 권하고 막 합니다. 왜? 니들도 빨리 파괴돼. 라고 이렇게 파괴시키는 진짜 악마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라면 더 이상 착각 좀 하지 마세요. 그냥 이유야를 막론하고 뭐 외도를 한 남편이든 고통을 받고 있는 아내든 쌍간녀든 다 좋아요. 자기 자신부터 빨리 마음 치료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를 먼저 회복해 놓고, 그리고 나와 관련되는 가장 소중한 인간관계, 자녀들을 회복을 하고, 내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면서 만들어왔던 이 가정, 그거를 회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회복이 되고 난 다음에 외도를 한 배우자를, 아니 고통을 받고 있는 배우, 배우자를 어떻게 회복시켜 줄까를 노력하면서 도와줘야 됩니다.
그만큼 마음 치료를 시작한다는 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덜 파괴가 됩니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자기 자신의 소중한 것들부터 하나씩 하나씩 파괴가 됩니다. 이게 점점점 늘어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 나는 그런 파괴한 적 없는데, 아니, 그냥 저절로 파괴가 돼요. 왜? 외상 트라우마가, 관계 중독이, 위중증 심리자, 이렇게 파괴를 시켜요. 그냥 스스로. 자칫 잘못하면 파괴된 게 영원히 회복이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른 시간 안에 치료를 해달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 과정에서 자녀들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게 돼서 진짜 말 그대로 끔찍한 일들이 막 벌어집니다. 그런데 본인이 왜 그런지를 몰라요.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결혼 생활을 해오면서 배우자와 자녀들과 가정을 이렇게 소중하게 잘 만들어오고 이뤄왔던 거, 현재까지 이렇게 이뤄놓은 거 왜 여러분이 파괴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마음 치료를 할 때 돈이야 벌면 됩니다. 그런데 나 자신을, 그리고 내 배우자, 그리고 내 자녀들, 이 가정, 그 소중한 이런 가정을 깡그리 파괴시키고 불행 또는 파멸된다면 여러분들한테 억만금이 있든 그게 다 무슨 소용입니까? 왜 돈을 벌었고 왜 그동안 그렇게 살아왔는데 무엇을 위해서? 제발 착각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